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약초를 찾아 산에 왔습니다. 걸리는 것들이 많아서 다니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늘의 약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지금 마른 데가 보이고 있고요. 이 식물입니다. 고라니가 잎을 군데군데 뜯어 먹었지만 겨울에도 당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잎은 깃골로 깊게 갈라지고 날카로운 가시가 보입니다. 여러분들 무슨 식물인지 잘 아실 것 같습니다. 네, 이 식물이 대계라고 하는 엉겅퀴입니다. 엉겅퀴의 기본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햇빛을 받아서 붉게 안토시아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군데군데 파란 것은 제가 낙엽을 쳐준 것입니다. 이 엉겅퀴 잎도 튼실하지만 여름에 축적한 약성이 온전히 뿌리에 모인 지금 캐서 약재로 쓰면 최고의 약재 중에 하나입니다. 간이 건강해지고 남녀의 정력이 왕성해집니다. 특히 마시는 정력제로 알려진 이 약초를 달여 마시거나 생으로 갈아 복용하면 최고의 약재가 됩니다. 뿌리는 늦가을부터 초겨울인 지금이 좋고 잎이 아직 성장하지 않은 초봄에도 좋습니다. 이 엉겅퀴는 국화과의 다년초이고 한약명이 대계입니다. 대계는 가시가 크다는 뜻입니다. 소계라는 약재도 있는데요. 작은 엉겅퀴라고 부르는 조뱅이를 소계라고 합니다.
겨울에도 만지면은 따갑습니다. 봄에 어리니까 수는 좋은 나물이고 약효도 좋습니다. 초여름에 굵고 크게 자란 줄기도 겉껍질을 죽죽 벗기고 생으로 먹거나 나물로 먹으면 맛과 영양이 뛰어납니다. 이 엉겅퀴 대게는 맛이 달고 쓰며 성질은 평하고 독성은 없습니다. 이 엉겅퀴는 한방에서 어혈을 풀고 급성 간염과 황달, 고혈압과 신경통에 써온 약재입니다. 남녀의 원기 회복, 정력 강화에 좋은 약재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남성의 스태미너, 활력을 증진시키기 때문에 전초 달인물이나 생즙을 말씀드린 대로 마시는 정력제라고 해왔습니다. 나이 들어 눈에 띄게 기력이 떨어진 노인이라도 하루 삼십 그램 정도씩 꾸준히 생즙을 마시면은 원기가 샘솟듯 증진됩니다. 새벽녘 발기가 안되는 증상, 소변줄기가 시원치 않고 배뇨가 힘든 증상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네, 작은 것으로 엉겅퀴 뿌리를 캐봤습니다. 엉겅퀴 뿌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맛을 좀 봐야 되겠죠? 제가 이것을 먹어보겠습니다. 네, 쓰지 않고요. 입속에서 청량감이 퍼집니다. 잎과 함께 갈아 먹으면 맛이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엉겅퀴는 피를 맑게 해주고 혈압을 조절해주며 혈관 속 노폐물을 제거해서 혈액순환을 원활히 해줍니다. 이뇨작용도 좋아지고 몸의 붓기를 빼고 노폐물을 배출시켜줍니다. 이 엉겅퀴에는 실리마린, 플라보노이드, 비타민, 무기질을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 실리마린은 몸속 해독작용이 있어서 간 독성, 간 손상을 치료해주기 때문에 간 기능 개선, 숙취 해소, 피로회복, 지방간 개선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서양에서도 이 엉겅퀴의 약효가 증명이 되었습니다. 독일에서 나온 연구로 이 엉겅퀴가 간과 담낭의 질환 및 황달에 뛰어난 효과가 있다고 발표가 되었고요. 그 후 전 세계적으로 간질환 치료 효능으로 유명해졌습니다. 이 엉겅퀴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실리마린은 당뇨병 치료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졌고요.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기 때문에 항암 효과로 암 예방 치료에 효과가 있습니다. 최근의 연구 결과로는 이 엉겅퀴가 혈전을 용해하고 혈당을 저해시키는 것으로 나타났고요. 이 엉겅퀴 추출물에 골다공증 예방 및 치료용 조성물에 대한 특허도 났습니다. 그 밖에도 이 엉겅퀴는 신진대사를 원활히 해주고 강장과 건위작용이 있어서 몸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열을 식혀주는 양열작용이 있고 지혈작용도 커서 혈뇨, 혈변, 자궁출혈 등에 좋고 해독, 해열, 소종, 감기, 백일해, 장염, 충수염, 신장염, 적백대하증, 가려움증에 효능이 있는 탁월한 약재입니다. 이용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엉겅퀴는 독성이 없어서 오래 먹어도 무방합니다. 엉겅퀴 전초는 여름 가을에, 뿌리는 가을 겨울에 채취해서 이용하는데요. 하루 기준 건조된 약재는 십 내지 이십 그램 정도를 달여서 복용하고 생초는 오십 내지 육십 그램을 달여 복용합니다. 뿌리를 포함해서 생초를 하루에 삼십 내지 육십 그램씩 즙을 내어 마시면 스태미너 증진에 아주 좋습니다. 오늘은 겨울 엉겅퀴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